친한 친구한테는 오히려 부탁을 잘 못하잖아요. 안 깨졌죠, 감독님?
예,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알죠, 알죠. 아, 우리 또 약장수 때도 예, 그리고 맞습니다. 야, 진짜 아, 친근감, 친밀도 급상승. 아, 진짜 엄청나십니다.
이 슬레이트 치는 거 이게 되게 분위기가 이렇게 분위기가 있을 수가 있나요, 이게?
먼저 시작하시는 분은 처음이에요. <laughs> 처음.
아니, 정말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 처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먼 또 일산까지 오셨는데 당연한 이 손님에 대한 이 도리가 아닌가.
예.
야,
뭐 마실 거라도.
안녕하세요. 이게 신인 연기자도 아니고 거의 이제 중견 연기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새롭게 요즘 몇 년 동안 연극을 통해서 진정한 배우로 거듭나고 싶은 김형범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진심.
아, 진심이다.
네, 진심 박수 한번 보내자.
예,
아, 그렇죠.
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사실 출연해줬으면 좋겠다 생각은 하고 있었어. 근데 가만히 있어봐. 출연시키자니 이게 좀 그 대어로 가는 중급 이상의 이것도 A가 아닌가?
그래서 아까 오면서 사실은 아니, 김형범 배우님은 출연한 게 맞아요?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laughs> 이게 또 시대를 또 한번 쫙 풍미했던 배우신데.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 찾아가는 배우 오디션, 이거의 컨셉은 원래 잘 나가는 배우인데 봤는데 이름이 이런 배우, 그 다음에 무명, 신인, 이게 맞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김형범 씨는 알아. 사람들이 아는데 가만히 어디서 봤는데 이럴 수도 있단 말이죠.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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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그거를 우리가 한 번 더
그렇죠.
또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는 네.
불어드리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하고 연극에서 영화에서 단역부터 하면서 나보다 더 힘든 배우들이 많을 텐데 그 친구들 더 기회를 줘야 되는 친구들한테 혹시나 또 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좀 들더라고요. 근데 주위에서 보면 요즘에 아시다시피 드라마 자체, 뭐 영화 자체가 많이 줄다 보니까 열심히 하고 잘하는 선배 배우들도 좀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콘텐츠가 좀 그런 분들, 뭐 신인뿐만 아니라 또 연극에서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중견 배우들까지 이렇게 폭넓게 발굴하고 좀 소개도 많이 해주셔서 좀 좋은 연기자들이 좋은 영화나 드라마에 좀 많이 잘 갈 수 있게 그런 가교가 되는 역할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 이렇게 출연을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네.
기쁜 마음으로 했습니다.
아이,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아까 오면서도 대화 나눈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질문 좀 외람되지만.
하지 마. 외람되면 하지 마.
아니, 하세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나도 저도 되게 오랜 동안 브라운관에서 선배님 뵈왔고 영화에서 종횡무진 수많은 작품을 하셨단 말이죠.
하세요. 괜찮습니다. 저는 네, 예. 네. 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왜 안 보이시지?
맞아요.
왜 안 보이시지?
예. 이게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정말 20년 넘게 동안은 참 많은 작품을 한 것 같아요. 정말로. OTT나 뭐 여러 가지 들어오면서 갑자기 이게 지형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지형이 확 바뀌면서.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성격 탓인 것도 있는데 나쁘게는 안 살았는데 이런 감독님들과의 유대관계나,
아, 소위 말해서 저 감독님, 아, 예.
예. 아니 감독님 저기 이렇게 하면 아, 뭐 하세요? 이런 거를.
아, 약간
아, 좀 저랑 비슷하구나.
예.
파리 같아야 되는데.
예, 예.
아, 감독님.
아니 그래 연기자가 뭐 연기만 잘하면 되지, 열심히 하면 되지 뭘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건 이제 저의 이제 잘못된 생각이었죠.
잘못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쵸.
그 부류가 크게는 DNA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런 스타일이 있고 전혀 그렇지 못하고 은둔형으로
예, 예.
맞아요.
작품 있을 땐 나가고 없으면 가만히 내 생활하고.
예. 감고 예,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인가? 근데 나중에 안 될 때는 아, 이래서 내가 안 됐나?
예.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감독님.
그렇죠. 그렇게 곱씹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거는 잠시 묵혀놓은 거야. 김장김치 바로 먹으면 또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형범아 좀 묵히자.
예.
어찌됐건 이미지 소모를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거를 새롭게 쇄신하는 어떤 시간을 준 게 아닌가.
시간. 예.
근데 뭔가 기회가 왔을 때는 물 들어올 때 노 젓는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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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왔는데 거절할 수는 없잖아요. 막 해야지.
예, 맞습니다. 그렇죠.
저도 그렇게 해봤거든요. 방송 들어올 때 막 해봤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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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안 불러주니까 지금 유튜브 하는 거야.
<laughs>
나 지금 오늘 방송 왜 이렇게.
부모님은 공무원 되기를 바라셨어요. 뭐냐면 힘들 때 막 면사무소나 은행에 가면은 시원한 에어컨 바람에서 일하고 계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게 농촌 분들은 너무나 부러워하시잖아요. 공무원 해라 그랬는데 저는 공무원은 맞지 않는 것 같고 시골에서 벗어나서 좀 성공하고 싶었어요. 좀 뭔가 TV를 워낙 좋아했고 그래서 탤런트?
아하. 아.
탤런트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무작정. 그때는 그리고 지금처럼 예고가 막 학원 다니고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좀 까불고 좀 이런 사람들, 이렇게 재능이 있는 사람을 그래도 뽑았던 것 같아요. 뭐 남희석 선배나 뭐 이런, 예, 안양예고 선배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시골에서 꽤 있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기회가 있는데 요즘에 만약에 태어났으면 저는 연극영화과에 못 갔겠죠. 학원 갈 돈이 없으니까.
아.
아.
예, 감사해요. 아, 예전에 좀 태어난 게 그래도 내가 연기를 할 수 있게 된 건 예전에 태어났기 때문이구나.
애기도 있으시죠?
애기, 예, 딸만 둘이고요. 아주 마음에 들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싸가지 있는 딸로.
아, 꿈을 이루는 것도 좋은데 어느 순간에 그래서 결혼도 하고 사랑해서 아이들까지 낳았는데 키우는데 이제 경제적인 부담이 좀 오죠.
<laughs> 예. 예.
현실에 이제 맞닥뜨렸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제일 이제 고민이고 항상 이렇게 이쪽 머릿속에 남겨져 있는, 가끔 가끔 이제 힘들 때, 아, 내가 이렇게 잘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나 그래도 열심히 잘 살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도자기를 20년간 고등학교 때부터 만들었으면 정말 명인 소리를 들을 텐데, 연기는 한 작품을 못하면 야, 쟤 이제 맛이 갔나 이런 소리를 듣잖아요. 그래서 연기자는 다른 어느 장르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그 김대희 씨가 춘천 MBC 방송에서 만났는데 친구 걱정을 엄청 하는 거야.
예.
아니 감독님, 내 친구 형범이 있는데 출연하면 안 돼요? 할까? 아니 해야죠, 해야죠, 할 거예요. 걱정하는 친구들이 지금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친한 친구한테는 오히려 부탁을 잘 못 하잖아요.
오, 오우, 야,
오, 안 깨졌죠, 감독님?
예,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너무 너무 좀 작게 했나 봐요, 감독님. 딱 쓸 때, 어!
아, 예.
이번 감독님 저기 조회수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뭐든 깨져야 되거든.
깨져야 돼, 그렇죠.
예.
아, 중요하죠.
귀신을 본 것처럼 귀신 소리를 듣는 거죠. 지금 까마귀까지 울고 있잖아요.
아, 뭐 쟤도 또 울어야죠.
아, 좋네.
사연이 있겠죠.
네. 아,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얼굴이 누구 많이, 서양에 누구 배우 많이 닮지 않습니까?
네.
인디펜던스 데이. 쥬라기 공원.
<laughs>
더 플라이 있잖아요.
플라이.
더 플레이.
그게 제 중학교 때 나온 영화인데 그때 이제 스포츠 머리였으니까 미술 선생님이 야 김형범, 야 너 저기 파리 닮았어. 네?
근데 얼굴이 되게 서구적이에요.
인도인 것 같습니다. 유럽에 가면 프랑스인이라고 봐요.
아니 조금만 얼굴을 태우면 태닝하면은 스페인도 돼요.
아, 아.
맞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laughs> 저 이렇게 다국적 배우인데 왜 가면
아니, 지금 너무 외국으로 너무 보냈어.
모든 배우의 고민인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운 좋게 연기학과도 한 번에 붙고 예고도 붙고 또 탤런트 공채도 붙었지만 살펴보면 그냥 성실하게 저놈한테 맡기면 열심히 잘해, 빵꾸 안 내고 주변 사람들하고 잘해, 요래서 이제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 한 달락 그게 20년이었고 그 다음에 캐릭터를 너무 많이 또 소진됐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이제 먹는 이제 과정이잖아요, 감독님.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더 들던지 이제 뭔가 이제 캐릭터가 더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다행히 지금까지 어쨌든 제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그래도 이제 공연을 계속 꾸준히 했고요. 3년 동안 솔직히 뭐 저예산 영화도 한 두세 편 찍었지만 공연이 지금도 이제 공연 연습을 하고 있고요.
네. 아, 어떤 공연?
두코리아의통일이라고 이건 프랑스 작품이 파우스트라는 작품이고요.
아, 파우스트.
유인촌 선생님하고 박해수 씨 너무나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역시 이제 저는 이제 연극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연극을 할 때가 제일 마음이 편해요.
네.
고향에 온 것 같은?
예, 고향에 온 것 같고 내가 연극을 아, 저보다 연극 더 많이 한 분들도 있지만 연극을 시작해서 연기를 시작했다는 게 얼마나 또 감사한 일인지, 그리고 연극도 마찬가지로 한번 이렇게 해서 잘하고 이 선후배 관계 이런 인간적인 관계를 잘 해놓고 이러면 저 선배가 편하다 그러면 계속 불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다행히 이어져서 지금 이제 11월에 하는 공연인데 지금 연극 연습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다시 초심으로 가는 거. 근데 그 계기를 분명히 만들어줘요.
예.
그걸 뭐 어떻게 보면 쉰다는 개념도 있지만 내가 막 물에 빠져서 허우적 대봐야 못 올라와. 땅을 짚어야 돼요. 그러니까 더 힘들지. 그럼 빠른 속도로 내려가 버리는 게 더 답이야. 그랬다가 치고 올라오는 거야. 근데 그 텀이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제일 아름다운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원 초심으로 딱 돌아가기 시작하면 거기서 다시 리셋이거든.
그래서 감독님 요즘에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면 야, 너 왜 얼굴이 되게 편안해졌다? 되게 안정돼 보인다? 그래요. 나 지금 요즘에가 제일 힘든 <laughs> 시간인데 왜 얼굴이 나한테 나이 드니까 더 얼굴도 예전에 더 날카롭고 이랬는데 왜 더 편안해 보이지? 그래서 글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모르겠네. 그래서 아, 선배님 되게 얼굴 편안해 보이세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근육이 늙어가서 그래. 예, 점점 처지거든.
<laughs> 아, 또 그쪽으로 또.
<laughs> 아, 또 그렇게 생각하시네.
아, 제가 볼 때는
자, 이제 그만하시죠. 그만하시고 오늘은 이게 예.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뭔가 이 쫙 바빴던 시기들이 쫙 지난 다음에 다시 이제 연극을 하시면서 고독한 시간들, 또 자기와의 시간, 가족과의 시간, 그런 것들이 많이 늘어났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아마 그런 것들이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시간만큼 그런 좋은 정서들이 배어든 게 아닌가 저는 생각됩니다.
그 몫에 또 저 같은 경우는 와이프의 역할이 굉장히 크지 않았나. 힘들 때 막 왜 돈 안 벌어와, 뭐 하는 거냐 이러면은 정말로 얼굴이 안 좋고 힘들 텐데 한 번도 돈 가지고 힘들다 뭐 이런, 여보 그거 알고 결혼했는데, 야 그거 알고 결혼했지 뭐 아니면 돈 많은 사람하고 했겠지 내가 자기랑 했겠냐, 그렇게 해주면서 힘들 때를 같이 잘 버텨준 와이프한테 그래도 결혼을 참 잘했구나. 와이프랑 크게 싸움한 적이 없거든요. 애들 앞에서 단 한 번도.
네.
모든 배우들이 그렇지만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죠. 아, 엄청 중요하죠.
배우는 배우자.
어? 어우, 역시.
배워야죠.
그리고 또 배우자. 그리고 얼굴이 볼 때마다 좋아지는 건 확실해요.
네, 맞습니다. 네. 많이 자서 그렇습니다. 오늘 어제 <laughs> 숙면을 해가지고.
<laughs> 아, 쉽지 않아요.
그만하자. 예, 끊어 그냥.
아,
<laughs> 감독님은 이게 광채가 있잖아요. 이렇게.
광나나요?
예.
뭐, 아니, 뭐 쓰세요?
<laughs>
노래 잘해요?
예고 시험 볼 때요. 너 뭐 잘하냐 해서 저 노래 트로트 잘합니다. 그래서 야 노래 한번 불러봐. 울지 마
울고 싶다.
보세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대체 우리? 연기라는 건 똑같지만 장르별로, 그러니까 뮤지컬 또 연극도 소극장 공연, 대극장 공연, 영화 다 연기를 정말로 좀 다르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배우들도 무대에서 더 빛이 나는 배우가 있고요. 화면에서 더 빛이 나는 배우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모든 장르를 잘하는 건 정말로 그래야 좋은 배우지만 참 그런 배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런 연기가 쉽지 않지만 우리 또 쉽게 또 만들어 드리잖아요.
쪽츠!
쓰겠습니다. 좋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먹지의 역사,
이거 끝나고 밥 먹지?
당근 열정,
여기서 당근은 감독님 캐롯을 얘기하는 겁니까?
거래입니다. 거래. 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어디요?
접니다.
어때요? 어때요? 제 연기 어땠나요? 뭐 이렇게 환기를 한번 훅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네.
어떻게 짧은 순간에 이렇게 감독님.
자유롭게. 연기의 호흡은 두 사람 간의 깊은 대화로 이루어진다. 암기보다는 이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말을 하다 보면 암기가 된다.
연기도 사신다고요?
코너 속의 코너.
세계 최초 쪽대본 오디션.
쪽츠! 아, 저기 당근.
예, 예, 예.
아, 저 근데 물건은
저기, 저 방금 팔렸습니다. 저기.
네?
진짜, 진짜 금방 나갔어요. 죄송해요. 예.
무슨
저 근데 저를 팔고 싶어서요.
예?
제가 좀 요즘 힘들어서 그 집에 있는 물건을 하나둘씩 다 팔다 보니까 <laughs> 남은 게 저 하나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사람 파는 거는 불법이죠.
아니, 연기를 팔고 싶습니다.
아, 저 연기 굉장히 잘해요. 제 연기 좀 사주십시오. 집에 <laughs> 애들도 있고요.
왜래요?
와이프가 어제도 굶고 그저께도 굶고 쌀이 없어서 지금 굶고 있어요, 계속.
아니 왜래요? 아니 왜 그러세요? 초면에 이 사람. 아유, 그러시.
저도 배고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
그래도 뭐라도 사드리면 되잖아요, 제가.
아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 다들 힘들고 그러니까 또 우리가 당근 거래도 하고 이렇게 만나고.
예.
괜찮아요? 아이고,
저 연기 어땠어요? 너무 잘하지 않았습니까?
미치겠네 진짜. 미쳤어요 지금?
예?
이 사람이 진심으로 대해주니까. 이씨.
아니 미친 사람.
아니 당근 물건. 아이 참.
아니 저 연기를 팔았잖아요. 지금 배고픈 연기, 힘든 연기 했잖아요.
아이.
저기요. 아, 역시 안 되는구나. 아, 그럼 이번엔 정발산동으로 해볼까? 오케이. 아, 예. <laughs> 연기도 사시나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사실은 갇힌 공간이면 더 뭔가 더 음습하고 뭔가 치밀어 오는 감정들을 조금 더 만들어 봤을 텐데, 오늘은 조금 인터뷰하면서 느꼈던 그 간지러움, 형범 씨가 갖고 있는 어떤 재주, 요게 좀 잘 세이즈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좀 담아본 거죠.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오늘 되게 이 소중하고 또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혼이 일도 없고. <laughs> 형석 씨도 같이 해봤는데 전체적인 기운이 어떤가요? 느낌이?
기분이 상당히 좋으세요. 그리고 밝고 상대방에게 좋은 것들을 주려고 하고 좀 해가 되는 건 안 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배려가 넘치세요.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정말 수많은 감독이 있고 또 잘 나가는 감독도 있고 열심히 준비하는 감독도 있고 이제 감독을 데뷔하려고 하는 감독도 있고요.
예.
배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잘 나가시고 현업에서 열심히 또 많은 대중을 이렇게 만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이렇게 만나볼 때 느낌은 제가 솔직히 인터뷰하고 오디션 보는 느낌이었거든요. 100%. 근데 아마 다른 감독님들이 볼 때는 요거에 팁을 얻어서 조금 더 뭔가 표현하실 것 같은데 조만간에 좋은 프로젝트로 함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배우 김형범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연기를 해왔는데 사람이 굴곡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이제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이제 나이도 들었고 흰수염도 이제 많이 납니다. 좀 더 깊은 연기 그리고 연륜이 좀 묻어있는 연기가 이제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 톤도 낮아졌고, 그래서 다시 신인의 마음으로 작품을 대할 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힘들게 현업에 종사하시고 많은 배우들 또 감독님들 힘내시고, 특히 우리 어렵게 연기하시는 우리 후배님들도 힘내시고 우리 끝까지 잘 버텨보아요. 그리고 꼭 좋은 자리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무대에서 끊임없이 또 연기 연습을 하고 있겠습니다. 끝까지 좋은 연기자로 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격.
아,
합격.
감사합니다.
멘트가 너무 좋으시네요. 아,
익어가는 이 가을에 익어가는 배우 칼라로 봤습니다.
네.
좀 아쉽더라도 흑백이지만 단조로운 느낌 속에서 꼭 많은 감독님들, PD님들, 작가님들이 칼라의 옷을 꼭 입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32번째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아, 우리 31번째 김형범 배우님은 참이나 와 이렇게 지금 또 저희를 찍어주고 계시고 되게 다채롭고 진짜 재능이 엄청 많으세요.
네.
그리고
네, 너무 움직이는 거 아니야? 뮤직비디오야?
<laughs> 아니.
모든 사람을 배려하는 정말 인성이 엄청난 배우십니다.
네.
네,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32번째 배우님 찾아가겠습니다.
자, 손 흔들어주세요, 빨리. 자,
자, 찾아가는 오디션.
아, 찾아갈게요.
네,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찾아가는 오디션.
<laughs> 한준에 난리 나겠네, 이 형 진짜.
<laughs>
아, 신났어. 배우 이슈는 더로네츠,
ELTV, UME 클리닉.
허니엘, KJ 파워와 함께합니다. 형, 좋아요 형이
댓글은 지가 해?
구독 형이
알림은 지가 해? 저, 대, 구, 알.
조대구알 조대구알 조대구알.
저, 대, 구, 알. 저, 대, 구, 알. 저.
그만합시다 형님.
그래.
부탁드려요. 네.